반복되는 유산, 다음 임신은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?
안녕하세요. 한의사 지은혜입니다. 반복되는 유산으로 인해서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쳐 있으실 텐데요. 다음 임신 때 또 유산이 될까봐 습관성 유산을 걱정하고 계셔서 문의를 주셨습니다. 자연유산은 의학적 시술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임신 20주 이전에 임신이 종결된 상태를 의미하는데요. 크게 계류유산과 또 습관성 유산을 비롯해서 절박유산, 또 불가피한 유산, 불완전 유산 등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왜 나만 이렇게 유산이 되는 걸까요? 하고 고민하시는 경우가 많은데, 사실은 결혼 연령이 늦어지고 또 임신 시기가 늦어지면서 유산을 겪는 분들이 생각외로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. 일반적으로 자연유산의 원인은 내분비 이상, 또 면역학적 요인, 또 염색체 이상 등 다양한 원인이 있지만 특별한 원인 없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는데요. 만약에 검사상 특별한 원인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착상 및 임신 유지가 잘 되지 않아서 반복적으로 유산이 나타나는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 한의학에서는 이런 습관성 유산을 막기 위해서 한약 치료와 침뜸, 또 약침, 그리고 심부 온열요법 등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우선 첫 번째 단계는 수술로 인해서 손상된 모체의 자궁의 회복에 중점을 둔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러한 치료는 이전에 유산의 요인이 되었던 약해진 자궁의 기능도 함께 보강하기 위한 것이기도 하고요. 이를 위해서 자궁 내 노폐물 제거, 또 골반 내 순환 부전 등을 개선하고 자궁 난소를 보강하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. 두 번째 치료는 난소 및 자궁의 기능 강화에 초점을 맞추게 되는데요. 유산을 막기 위해서는 아기 씨앗인 수정란이 튼튼해야 하는데, 이 수정란의 건강을 결정하는 것은 결국 난자와 정자의 건강이지요. 따라서 예비 엄마 아빠의 생식 기능을 강화하는 건 역시 중요한 치료입니다. 그래서 배아의 건강한 발달을 위해서 난포에 충분한 영양을 공급하고 또 난소의 기능을 강화하는 치료로 자궁 내막의 착상을 보다 효과적으로 돕는 방법을 통해서 치료를 하고 있는데요. 세밀하게 유산후 조리를 잘 진행하시고 향후에 착상 및 임신 유지 기능을 강화해서 다음번에는 꼭 건강한 임신에 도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